예레미야 구 장. 내 머리가 물 가득한 우물이었으면, 내 눈이 눈물의 샘이었으면 좋으련만. 그러면 내 사랑하는 백성에게 닥친 재앙을 가슴 아파하며 밤낮으로 울 수 있을 텐데. 때로는 광야나 숲속에 오두막집 하나 있었으면 할 때가 있다. 내 백성을 멀리 떠나 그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살고 싶다. 저 불충하고 무책임한 떼거리, 저 변절자 무리를 보지 않고 살고 싶다. 활이 화살을 쏘듯 그들은 혀로 거짓말을 쏘아댄다. 강력한 거짓말쟁이 군대요. 진실과 철천지 원수다. 나를 알지 못하는 그들, 악에 악을 쌓아간다. 하나님의 포고다. 오랜 이웃이라도 경계하여라. 친할머니도 믿지 마라. 옛 사기꾼 야곱처럼 그들은 자기 형제도 속이고 이용한다. 친구들끼리 악독한 헛소문을 퍼뜨린다. 이웃에게 사기치고 진실을 감춘다. 거짓말로 혀를 단련시킨 그들. 이제는 진실을 말하고 싶어도 할 수 없다. 그들은 잘못 위에 잘못을, 거짓 위에 거짓을 쌓을 뿐 나를 알려고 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포고다. 그러므로 만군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보아라, 내가 그들을 녹여 그 본색을 드러내 보일 것이다. 이렇게 사악한 백성에게 내가 달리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그들의 혀는 독화살이다. 끔찍한 거짓말이 입에서 끝없이 흘러나온다. 이웃에게 미소를 지으며 좋은 아침입니다. 어떻게 지내십니까? 하고 인사를 나누지만 속으로는 서로를 없앨 궁리만 한다. 이런데도 내가 그저 팔짱만 낀 채 보고 있어야 하느냐. 하나님의 포고다. 그런 자들 내가 단단히 손봐주어야 하지 않겠느냐. 잃어버린 초원을 생각하며 비가를 부른다. 사라진 목초지를 그리며 애가를 부른다. 그 땅들, 이제는 위험하고 황량한 황무지일 뿐이다. 양떼 소리, 소떼 소리가 더는 들리지 않는다. 새와 들짐승도 모두 사라졌다.
살아 꿈틀거리는 것, 살아 소리내는 것이 하나도 없다. 나는 예루살렘을 돌무더기로 만들 것이다. 승냥이나 어슬렁거리며 다니는 곳이 되게 할 것이다. 나는 유다 성읍들을 전부 폐허로 전락시킬 것이다. 아무도 살지 않는 폐허로. 내가 물었다. 우리에게 진상을 알려줄 현자는 없는가? 하나님께 내막을 전해 듣고 우리에게 알려줄 자 어디 없는가? 나라가 이토록 황폐해진 까닭이 무엇인가? 어찌하여 인적 하나 없는 황무지가 되어 버렸는가? 하나님의 대답이다. 그것은 그들이 나의 가르침을 분명히 알고도 등을 돌렸기 때문이다. 그들은 내 말을 하나도 귀담아 듣지 않았고 내가 지시하는 삶을 한사코 거절했다. 그들은 자기들 원하는 대로 살면서 그 조상이 그랬던 것처럼 모든 소원을 들어준다는 바알신을 섬겼다. 이것이 그들이 망한 이유다. 만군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나는 그들에게 돼지 똥오줌을 먹일 것이다. 그들에게 독을 주어 마시게 할 것이다. 그러고는 그들 모두를 저 먼 곳, 아무도 들어보지 못한 이방 민족들 사이로 흩어버리고 죽음이 그들을 끝까지 추격하여 쓸어버리게 할 것이다. 만군의 하나님의 메시지다. 우리가 곤경에 처했으니 도움을 청하여라. 슬픔을 달래줄 노래꾼들을 불러라. 서둘러 오게 하여라. 와서 우리가 상실과 비탄을 드러내고 눈물을 흘리며 울 수 있도록, 눈물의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돕게 하여라. 귀 기울여라. 시온에서 흘러나오는 강물 같은 눈물 소리에 귀 기울여라. 우리는 망한 백성, 수치를 당한 백성이로다. 우리는 고향에서 쫓겨난 백성, 자기 땅을 떠나야 하는 백성이로다. 애곡하는 여인들아, 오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어라. 너희 귀를 열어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받아라. 너희 딸들에게 장송곡을 가르치고 너희 친구들에게 비가를 가르쳐라.
죽음이 창문을 넘어 우리 안방까지 침입해 들어왔다. 놀이터에서 놀던 아이들이 쓰러져 죽고 광장에서 뛰던 청년들이 고꾸라진다. 소리 높여 전하여라. 하나님의 메시지다. 어디를 가나 사람의 시체가 즐비하다. 들판에 널린 양과 염소의 똥처럼 추수 때 바닥에 버려져 썩는 곡식 단처럼 마구 널브러져 있다. 하나님의 메시지다. 지혜 있는 자들은 자기 지혜를 자랑하지 마라. 영웅들은 자기 공적을 자랑하지 마라. 부유한 자들은 자기 부를 자랑하지 마라. 자랑을 하려거든 내 뜻을 알고 나를 아는 것, 오직 그것만을 자랑하여라. 나는 하나님, 신실한 사랑으로 일하는 이다. 바른 일을 하며 만사를 바로잡는 이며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기뻐하는 이다. 이것이 너희가 나를 알아보는 표지다. 하나님의 포고다. 하나님의 포고다. 깨어 있어라. 머지않아 나는 겉만 꾸미고 속은 텅 빈 자들을 직접 손봐줄 것이다. 이집트, 유다, 에돔, 암몬, 모압이 그들이다. 모두 종교 연기에 능한 민족들. 이스라엘도 다를 바 없다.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 구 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하는 선지자의 가슴은 찢어지고 눈에서는 눈물이 쉬지 않고 흐릅니다. 이런 선지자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백성은 악을 행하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불신앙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백성을 바빌론의 손에 붙여서 녹이고 연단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런 하나님과 선지자의 심판 선고 앞에서도 사람들은 자기들의 자랑거리를 꺼내놓고 자기를 증명하느라 분주하지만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 통할 리 없습니다. 지혜로운 자의 지혜, 용사의 용맹, 부자의 부함은 자랑거리가 되지 못합니다. 신자가 자랑할 것은 오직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께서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시는 분임을 깨닫는 것을 자랑해야 합니다.
이처럼 자랑하려는 욕구는 인간 안에 놀라울 정도로 꿈틀거리는 본능입니다. 인간의 자기 자랑은 그치는 법이 없습니다. 이런 교만한 자랑들은 우리의 죄된 본성을 그대로 반영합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자기 자랑의 본능을 꺾어주시기를 기도하며 자기 스스로를 부인하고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하는 하나님과 하나님을 아는 것을 감격하여 자랑하시는 복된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엄마.